로션, 틴트, 에센스, 컨실러, 버리지 못한 치크, 파우더도 화장품이 이렇게 가득 들어가고요. 약들을 넣어서 보관하기도 탁월하군요. 아, 훌륭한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소잉팩토리에서 제공받은 예쁜 모나루나 원단 4종류와 프레임 파우치를 만들기 위한 프레임, 그리고 빵빵하게 예쁜 표현을 도와줄 접착솜을 가지고 프레임 파우치 2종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단을 보시면 모나루나라는 원단은 영국의 작은 정원이 있는 집을 이미지해서 디자인한 새로 나온 예쁜 원단들이라고 해요. 이 원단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었죠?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컬렉션이 있어서 한번 만들어보고자 소잉팩토리에서 제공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쁘게 만들어볼게요. 그리고 2017년 10월과 12월 단 두 달간 무료 패턴 진행을 함께 하는데요. 세 가지의 프레임 파우치 패턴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저는 두 가지를 예쁜 프레임을 가지고 만들 겁니다. 자, 이 기본 프레임 하나만 사도 안에 이 프레임에 맞는 패턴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와 함께 패턴이 들어있지만 이건 그만두고요. 그만둔대. <laughs> 무료 패턴으로 진행 중인 파우치의 패턴을 해볼 거예요. 아, 예쁘다. 귀여워. 아, 네, 여기까지. <laughs> 더 이상은 제가 항상 뭔가를 보고 마음에 들면 뭔가 끙끙 앓는 버릇이 있다는 거를 유튜브를 하면서 알았어요. 자, 이거는 접착솜인데요. 한쪽은 이렇게 부드럽고, 하지만 반대쪽 면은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 반질반질한 미끈한 면이죠. 이 부분은 본인이 접착을 하고자 하는 원단을 갖다가 대고 다림질을 하면서 열을 가해주면 접착이 됩니다. 그래서 파우치 모양을 좀 더 단단하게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어. 네? 있죠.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이 프레임은 10cm의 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패턴도 이 10cm에 맞게 10cm로 잘라주어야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대고 그려줄 패턴 부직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옆판은 겉감 2장, 안감 2장, 접착솜도 2장, 여기 써있는 설명대로 앞뒷판도 마찬가지로 겉감 2장, 안감 2장, 접착솜 2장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패턴대로 안감, 겉감, 그리고 접착솜까지 재단을 해줬습니다. 이 접착솜의 접착면 매끈매끈한 이 반질반질거리는 부분을 겉감이들 잘라낸 원단 안쪽에 맞춰서 탁 놓고 다려줍니다. 물은 뿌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열이 가해지면 매끈매끈했던 부분이 접착이 되어서 원단 두 장이 함께 붙는 원리거든요. 참 신기하죠? 누가 만들었는지 참 살기 좋은 세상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겉감이 될 부분에다가 모두 접착솜을 접착해 주었어요. 너무 신기하게 잘 붙었습니다. 이제 재봉틀로 가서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앞면과 옆면을, 자, 이 아래 부분 중앙이 맞닿도록 해서 이렇게 서로 옆면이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박음질을 해줄 겁니다. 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옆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짠! 벌써 다 했습니다. 뒤집으면, 짠! 뒤집었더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뭔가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가요. <laughs> 이제 안감으로 잘라놓았었던 이 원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연결된 겉감 겉부분, 안감 안부분을 서로 맞닿게 해줄 거예요. 자, 일단 다시 원래대로 다 뒤집어줍니다. 곡선 부분에 가위집을 내주면 뒤집었을 때 훨씬 더 모양이 예뻐요. 자, 가위집을 다 내줬다면 안감 부분을 잘 자리 잡아놓고 그 안쪽에다가는 이 겉감이 될 부분을 예쁘게 뒤집어서 서로 겉면이 마주 볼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넓게 넓게 창구멍을 잡아서 이 창구멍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박음질 해줘서 연결할 거예요. 아까 남겨뒀던 창구멍을 이용해서 뒤집어줄게요. 뒤집자, 뒤집자. 자, 창구멍은 재봉틀을 이용해서 한번 도로록 박아줄게요. 자, 다시 책상으로 왔습니다. 프레임과 노끈으로 만든 파이핑 끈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이시는 프레임 안에 이 틈 공간이 있어요. 이 손톱도 쏙쏙 들어가죠? 이걸 얇은 입구를 이용해서 안쪽에 짜줄게요. 너무 듬뿍 짜면 원단 밖으로 나와서 좀 난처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자, 이렇게 안쪽에 보통 정도 짜놨습니다. 이렇게 잡고 손 조심히 송곳으로 넣어 고정시켜주세요. 이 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끝부분부터 조심히 집어 넣어야 됩니다. 손 조심하세요. 아, 진짜 귀엽다. 누가 이런 생각을 해서 만들었을까요? 네, 소잉팩토리. <laughs> 이렇게 귀여운 프레임 파우치를 하나 만들어 봤고요. 이제 두 번째 모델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짠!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파우치를 만들어봤어요. 어떤가요? 하나는 좀 납작한 모양, 하나는 볼록한 모양이에요. 소잉팩토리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예쁜 패턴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 프레임도 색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엔젤님들의 취향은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하나는 납작, 하나는 볼록한 이렇게 모양이 잡힌 모양인데 <laughs> 모양이 잡힌 모양? 저는 볼록하게 있는 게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 하지만 이 아이도 동전과 지폐 같은 거 갖고 다니기에 너무 좋고요. 프레임도 크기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니까 영상 아래 더보기 정보를 꼭 확인하셔서 원단과 프레임 부자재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